아침 햇살이 오래된 아파트 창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커튼 사이로 들어온 빛이 식탁 위에 흰 밥그릇에 반사되어 따뜻한 기운을 더했지요. 김정희는 묵직한 주전자에서 김이 피어오르는 걸 보며 조용히 밥상을 차렸습니다. 남편 이종수의 퇴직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한 첫 아침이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좀 늦게 나가요. 이제 출근 안 하잖아요. 그녀의 말에 남편은 잠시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에는 묘한 공허함이 비쳤습니다. 오랜 세월 습관처럼 손목시계를 차던 그는 시계줄을 만지작거리다 그대로 식탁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래도 일찍 일어나야지. 몸이 버릇됐나 봐. 정희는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보며 마음 한구석이 짠했습니다. 은행에서 사십 년을 일했던 사람에게 퇴직이란 단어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인생의 리듬을 잃는 일이었으니까요. 식탁에는 멸치볶음, 미역국, 간장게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아침을 준비해온 그녀에게 특별한 날이었지만 남편의 표정은 마치 먼 길을 떠나는 사람처럼 어두웠습니다. 이제 좀 쉬어요. 당신도 나도. 그녀는 밝게 웃었지만 남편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야겠지. 정희는 삼십 년 넘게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몇 해 전 은퇴했습니다. 아이들과 꽃을 가꾸는 걸 좋아했고 이웃들과 김치를 나누던 사람이지요. 남편의 퇴직으로 이제 둘만의 시간이 시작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여행도 다니고 손주도 자주 볼 수 있으리라 기대했어요. 하지만 퇴직 후 남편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웃음 대신 깊은 한숨이 늘었고 밤마다 지갑을 열어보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하루는 저녁을 먹다 남편이 뜬금없이 말했습니다. 우리 준호가 요즘 일 힘들다더라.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래도 자립하려고 애쓰잖아요. 곧 자리 잡겠죠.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미간이 깊게 접히고 손끝이 숟가락을 만지작거렸습니다. 힘들 때 부모가 도와줘야 하지 않겠나. 그건 맞지만 이제 우리도 노후 생각해야죠. 그날 대화는 거기서 끝났습니다. 하지만 정희는 그 순간 무언가 불안한 그림자를 느꼈습니다. 퇴직 후 첫 월요일 남편은 양복을 다시 꺼내 입었습니다. 은행에 잠깐 다녀올게. 정희는 물었지요. 무슨 일인데요? 퇴직금 정리 좀 해야 해서. 그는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은 어딘가 부자연스러웠습니다. 집을 나서는 뒷모습은 익숙했지만 그날따라 조금 달라 보였어요.
허리가 굽고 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시간이 흘러 오후가 되었는데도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정희는 티비를 켜놓고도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뉴스를 보며 밥을 데웠지만 밥상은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만 또렷이 들렸지요. 늦은 밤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들어와 셔츠를 벗고 그대로 소파에 앉았습니다. 은행 다녀온 거예요? 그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고 더 묻지 말라는 듯 눈을 감았습니다. 정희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문 밖으로 빗방울이 떨어졌고 어둠 속에서 시계 초침이 더 크게 울렸습니다. 남편의 침묵이 불길하게 느껴졌지요. 뭘 숨기고 있는 걸까? 그 생각이 마음 한쪽에서 자꾸만 피어올랐습니다. 그녀는 몰랐습니다. 그날 남편이 다녀온 은행 창구에서 평생 모은 퇴직금의 전액이 이미 다른 계좌로 옮겨졌다는 것을. 그리고 그 선택이 앞으로 이 가족의 평온한 일상을 송두리째 바꾸게 되리라는 걸 말이지요. 비가 그친 아침이었습니다. 베란다 바닥에 남은 물기가 반짝였지요. 김정희는 식탁을 닦으며 지난밤 남편의 침묵을 떠올렸습니다. 심장이 불쑥 내려앉았습니다. 상자는 정리되었는데 마음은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서랍을 열었습니다. 통장과 도장이 없었습니다. 비밀번호가 저장된 메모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집은 그대로인데 중요한 것들만 비어 있었습니다. 갈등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정희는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딸에게 먼저 전화를 걸었습니다. 짧게 상황을 설명했지요. 지연아, 아버지가 통장을 바꿨어. 퇴직금 이야기하면 말을 피하셔. 엄마, 혹시 오빠 때문에? 제가 확인해 볼게요. 통화가 끊긴 자리엔 허전함만 남았습니다. 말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은행에 들렀습니다. 번호표를 쥔 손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창구 직원은 공손했습니다. 그러나 규정은 단단했습니다. 고객님, 계좌는 본인 명의라 상세 내역은 온라인이나 본인 확인 후만 가능합니다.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설명은 친절했지만 길은 막혀 있었습니다. 돌아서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창문 밖 햇살이 유리 위에서 번졌습니다. 마음은 더 흐릿해졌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남편이 신문을 접었습니다. 안경테가 코끝에 얹혀 있었습니다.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당신 오늘 은행 갔다 왔어요? 응. 정리할 게 좀 있어서. 퇴직금은 우리 둘이 상의해야지요. 당신 힘들까봐 그랬어. 짧은 대화가 벽에 부딪혔습니다. 존댓말과 반말이 뒤섞였고 숨이 막혔습니다. 정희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싱크대 물소리가 긴 침묵을 덮었습니다. 저녁 무렵 딸이 찾아왔습니다. 현관 앞에서 신발을 정리했고 표정은 신중했습니다. 엄마, 오빠한테 연락했어. 사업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대. 괜찮다는데 왜 자꾸 괜찮지 않지? 지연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빠 마음도 알겠어요. 그래도 엄마한테 말했어야죠. 남편은 시선을 피했습니다. 손끝이 신문 가장자리를 접었다 폈다 했습니다. 변명처럼 보이는 침묵이 길었습니다. 정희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서랍과 책장을 차근히 정리했습니다. 보험증권, 예금, 우편물, 메모 조각을 모았습니다. 쪽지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낯선 계좌번호, 메모된 날짜, 아들의 이름. 숨이 잠깐 멎었습니다. 증거가 된 종이는 얇았지만 마음에 얹힌 무게는 두꺼웠습니다. 확인하고 싶었지만 바로 따지지 않았습니다. 가족의 말은 칼이 아닙니다. 서둘면 더 다칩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거실 시계가 정각을 알렸습니다. 남편은 방으로 들었고 딸은 조용히 돌아갔습니다. 집안이 비어 보였습니다. 정희는 거실 불을 낮추고 앉았습니다. 손바닥에 쪽지가 눌렸습니다. 얇은 종이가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결심했습니다. 내일은 준호를 직접 만나겠다고. 말 돌리지 않고 화내지도 않고 사실만 묻겠다고. 그리고 남편과도 다시 마주 앉겠다고. 통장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장부라고, 그 장부를 함께 맞춰보자고 말하겠다고. 창밖에 구름이 걷혔습니다. 달빛이 커튼 가장자리를 밝게 물들였습니다. 갈등은 시작되었고 길은 멀었습니다. 그러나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정희는 조심스레 쪽지를 접어 일기장 사이에 끼웠습니다. 내일의 대화가 두렵지만 피하지 않겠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더 깊어진 고민과 새 결심이 다음 날을 향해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점심 무렵 김정희는 작은 종이봉투를 들고 나섰습니다. 봉투 안에는 쪽지와 아들의 연락처가 있었습니다. 전날 밤 남편의 무표정한 얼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뿐이었지요. 지하철 손잡이를 꼭 잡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아들은 작은 사무실을 얻어놓고 있었습니다. 간판은 없었고 유리문 너머로 박스와 노트북 몇 대가 보였습니다. 문을 열자 아들의 놀란 눈이 마주쳤습니다. 엄마 웬일이세요? 정희는 잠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잠깐 이야기 좀 하자. 준호는 머리를 긁적이며 의자를 내밀었습니다. 방 안에는 커피 냄새와 먼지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벽 한쪽에는 다시 시작이라 적힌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퇴직금 받은 거 내가 알고 있었니? 정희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습니다. 준호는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게 그렇게 큰 돈인 줄 몰랐어요. 아버지가 그냥 잠깐 도와준다고 해서. 잠깐 도와준다고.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게 평생 모은 돈이야. 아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 나 정말 미안해요. 그때는 너무 급해서. 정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분노보다 허망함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해라. 우리 가족, 이제 숨길 거 없어야 한다. 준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바람이 거세게 불었습니다. 마트 간판이 흔들리고 낙엽이 발끝에 모였습니다. 정희는 발걸음을 늦췄습니다. 손에 쥔 가방끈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그녀는 느꼈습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다는 걸. 가족 사이의 틈이 이렇게 깊을 줄은 몰랐지요. 집에 도착하니 남편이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신문 대신 손에 쥔 것은 작은 통장이었습니다. 갔다 왔어요? 그래요. 준호 만났어. 남편은 놀란 눈빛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됐잖아. 그 애가 다시 일어설 거야. 그래요. 그런데 당신은요? 당신은 그 돈으로 마음이 편해요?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손을 무릎 위에서 꼼지락거렸습니다. 정희는 그 손을 잠시 바라보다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그녀는 불 꺼진 부엌에 앉아 있었습니다. 냉장고 소리만 들렸습니다. 한참을 멍하니 있다가 손가락으로 컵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살 순 없지. 생각이 고요히 스며들었습니다. 며칠 후 정희는 딸 지연을 불렀습니다.
우리 셋이 같이 이야기 좀 하자. 지연은 눈치를 살폈습니다. 아빠도 괜찮을까요? 괜찮지 않아도 해야지. 그녀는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은 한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랜만에 함께하는 식탁이었지만 공기가 무거웠습니다. 수저 소리만 간헐적으로 났습니다. 당신 이제 숨기지 말아요. 숨긴 게 아니라 내가 책임지고 싶었어. 책임은 혼자 지는 게 아니에요. 그녀의 말이 식탁 위에 떨어졌습니다. 남편은 한참을 바라보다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 짧은 한마디였습니다. 그 말은 처음으로 남편의 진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정희는 그날 밤 잠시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방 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아직 해결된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돈도 관계도 마음도. 그러나 그녀의 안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도망치지 않겠다. 이번엔 내가 우리 가족을 다시 세워야 한다. 손끝으로 커튼을 덮으며 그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주 작은 그러나 분명한 결심이었습니다. 이 위기가 끝이 아니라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조용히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김정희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커튼을 젖히자 흐릿한 햇살이 거실 바닥을 비췄습니다. 공기는 차가웠지만 마음 한구석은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전날 밤의 결심이 아직 남아있었지요. 오늘부터는 도망치지 않겠다고 숨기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메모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남편의 글씨였습니다. 미안하오. 오늘 오전에 준호 만나서 다시 이야기해 보겠소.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정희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오랜 시간 말 대신 돌려서 표현하던 사람이 드디어 한 걸음을 내디딘 것이었지요. 그날 오후 남편은 조용히 돌아왔습니다. 손에는 얇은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지요. 준호한테 말했어. 우리 앞으로는 돈 이야기도 어려운 일도 함께 상의하자고. 정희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애는 뭐래요? 많이 울었소. 미안하다고. 그리고 다음 달부터 알바라도 하겠대. 남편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오랜만에 정직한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저녁 부부는 오랜만에 밥상을 함께 차렸습니다. 된장찌개 냄새가 부엌을 가득 채웠습니다. 젓가락 소리 사이로 조심스러운 말들이 오갔습니다. 내가 너무 조급했어. 남편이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다만 나한테 한마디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앞으론 그럴게. 짧은 대화였지만 그것은 마음의 문이 다시 열리는 소리였습니다. 며칠 후 딸 지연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아빠 표정이 요즘 달라졌어요. 정희는 웃었습니다. 사람이 달라진 건 아니고 서로 조금 덜 숨기기로 한 거지. 지연은 식탁 위에 작은 케이크를 올려두었습니다. 오늘이 아빠 퇴직 백 일이래요. 그냥 가족끼리 기념하자고요. 초에 불이 붙었고 모두 함께 손뼉을 쳤습니다. 촛불이 흔들리며 조용히 타올랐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오랜만에 아내에게 커피를 내렸습니다. 예전엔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당신이 다 알아줄 줄 알았어. 정희는 컵을 들며 미소 지었습니다. 말 안 하면 모른다니까요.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오랜 시간의 오해가 한 모금의 커피처럼 천천히 녹아들었습니다. 시간은 느리게 흘렀습니다. 그러나 그 느림 속에서 가족은 조금씩 변했습니다. 남편은 매일 산책을 나갔고 아들은 주말마다 집에 들렀습니다. 딸은 부모의 웃음이 늘어났다며 안심했습니다. 정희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작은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삶이란 게 그런 거겠지. 잃었다고 생각했던 게 다시 돌아오는 순간이 있지. 어느 날 남편이 정희에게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그때 남은 퇴직금 일부야. 우리 여행 가자. 너무 늦기 전에. 정희는 한참 동안 봉투를 바라보다 고개를 저었습니다. 돈보다 좋아요. 당신이 이렇게 다시 말해줘서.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창밖에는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잎새 끝에 맺힌 물방울이 떨어지며 유리창을 타고 흘렀습니다. 정희는 그 빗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가족이라는 건 완벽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서로를 조금씩 이해해가는 시간의 모양이구나. 그날 밤 그녀는 일기장에 짧게 썼습니다. 오늘 우리 가족이 다시 함께 웃었다. 어쩌면 행복이란 건 이런 조용한 하루에 스며 있는지도 모르겠다. 방 안은 고요했고 남편의 숨소리가 잔잔히 들렸습니다.
정희는 그 소리에 맞춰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앞으로의 시간이 여전히 불안하고 완전한 평화는 아닐지라도 그녀는 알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다시 시작되는 인생의 봄이라는 걸. 봄은 끝났고 여름이 가까웠습니다. 창틀에 올려둔 허브가 잘 자랐습니다. 김정희는 작은 잎을 다듬었습니다. 집안 공기가 가벼웠습니다. 긴장으로 굳었던 어깨가 풀렸지요. 지난달의 대화들이 조금씩 결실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종수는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걷습니다. 돌아오면 신문을 소리 없이 접습니다. 점심에는 설거지를 돕습니다. 말은 많지 않지만 동작이 바뀌었습니다. 작은 변화가 습관이 되었지요. 주말이면 가족이 모입니다. 준호는 손에 빈손을 들고 오지 않습니다. 직접 볶은 원두를 가져옵니다. 지연은 손글씨로 쓴 가계표 템플릿을 내밀었습니다. 모두의 손길이 같은 자리를 향합니다. 식탁에 둘러앉았을 때 정희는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냉랭했던 수저 소리, 마주보지 못했던 눈빛. 그 시간들이 길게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다른 소리가 들립니다. 그릇이 맞닿는 소리, 끓는 국의 숨, 누군가의 짧은 웃음이었지요. 엄마. 준호가 먼저 말했습니다. 지난번에 도움받았던 거래처 정리했어요. 다음 달부터 아르바이트 두 개 들어갑니다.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다. 너 스스로 다시 서는 게 제일 값지지. 미안했고요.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짧은 말이었지만 충분했습니다. 변명 대신 다짐이 있었지요. 이종수는 자리를 고쳐 앉았습니다. 손가락이 컵을 살짝 감싸주었습니다. 나도 말 한마디 하겠소. 정희가 바라봤습니다. 당신도 아이들도 미안하오. 그땐 옳다고 믿었는데 혼자 옳을 수 없다는 걸 알았소. 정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린 같이 오르면 돼요. 늦지 않았어요. 그날 오후 두 사람은 노트 한 권을 펼쳤습니다. 가족 장부라고 적었습니다. 수입, 지출, 계획을 나란히 적었습니다. 여행비 항목도 조심스레 넣었습니다. 가까운 곳부터 가자고 했습니다. 기차로 한 시간 거리, 강변 산책, 시장 국수. 충분한 계획이었지요. 창밖으로 햇빛이 길게 흘렀습니다. 정희는 베란다에 나가 화분에 물을 주었습니다. 흙냄새가 올라왔습니다.
어릴 적 마당의 감나무가 생각났습니다. 여름이면 잎이 무성했고 가을이 오면 묵묵히 열매를 내어주었습니다. 기다림이 만든 결과였지요. 저녁 무렵 지연이 주방에서 케이크를 꺼냈습니다. 얇은 촛불 하나를 꽂았습니다. 아빠, 퇴직 백 일 축하드려요. 가족 회복일로 다시 기념해요. 촛불에 불이 붙었습니다. 조용한 바람에 불꽃이 흔들렸습니다. 이종수가 낮게 말했습니다. 고맙다. 정희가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해냈네. 밤이 되어 집이 고요해졌습니다. 정희는 일기장을 펴고 한 줄을 적었습니다. 오늘의 평온은 말해온 덕분이다. 펜끝이 멈추었습니다. 창문을 통해 공원 가로등이 보였습니다. 오랜만에 마음이 정리되었습니다. 침대 머리맡에서 남편이 말했습니다. 정말로 여행 갈까? 정희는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먼 곳 말고 우리부터요. 그 말에 두 사람은 천천히 웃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더 이상 길을 막지 않았습니다. 상처 위에 다리가 놓였지요. 그리고 내일의 약속이 생겼습니다. 오전엔 시장, 오후엔 공원, 저녁엔 발코니에서 차 한 잔. 특별하지 않은 하루입니다. 그러나 이 집에 필요한 하루였습니다. 정희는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속에 새 시절이 겹쳤습니다. 과거의 흔들림, 오늘의 안정, 내일의 작은 설렘. 새 시절이 한 줄로 이어졌습니다. 고마워요. 그녀가 낮게 말했습니다. 나도. 남편이 따라 말했습니다. 그 말들이 어둠 속에서 오래 남았습니다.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가족의 시간은 내일도 계속됩니다. 더 크게 웃을 날도 있고 다시 흔들릴 날도 있겠지요. 그러나 길은 알았습니다. 숨기지 않고 함께 적고 함께 나누면 됩니다. 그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배움이 이 집의 새벽을 밝힙니다.